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이곳은 제가 일하는 곳 옥상이에요. 그래서 잠시 올라와 봤어요. 요즘에 아주 봄 기운이 아주 많이 있어요. 그 기운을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제가 매수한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는 오늘요, 그 TQQQ 스왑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제가 댓글에 두 분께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다음 주에 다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이번 달에도 TQQQ 그리고 TIGER 차이나전기차, TIGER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나중에 아주 먼 훗날 몇 억이 되고 몇십억이 된 것도 저는 성공이라고 당연히 보지만요. 이렇게 한 달 한 달 계획대로 잘 진행하는 것도 저는 성공이라고 봅니다. 저희 동행자님들도요, 한 달 한 달 성공적인 삶을 살고 계실 거라고 믿고 있어요. 저도 이번 달 열심히 일을 했고요. 그리고 생활비도 딱 정해놓고요. 체크카드 사용하면서 이렇게 지냈습니다. 뭔가 먹고 싶을 때는요, 냉장고에 뭐가 있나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필요한 걸 이제 마트에서 사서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웬만하면 그냥 반찬을 사서 아니면 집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제가 월간지를 보는데요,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 김미경 강사님은 너무 유명하셔서 다들 아시죠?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챙기지 않는 나만큼 외로운 건 없어요. 내가 원하는 내가 되지 못했을 때 사람들은 자존감이 떨어져요. 그런 것 같아요. 스스로 자신이 마음에 안 들 때 가장 삐뚤어지죠. 사십 대도 마찬가지예요. 자식을 어느 정도 키우고 이제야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되면 삐뚤어져요. 나 스스로 내 자신을 사랑하는 데서 열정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구절이 스스로 자신이 마음에 안 들 때 가장 삐뚤어지죠. 이 말이에요. 정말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겠고 뭘 잘 할 줄 아는 것도 뭐 없어 보이고 뭔가 내가 되게 못나 보일 때가 있어요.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럴 때 뭔가 삐뚤어진다, 그 느낌 아주 이해가 잘 갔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어, 자기다운 모습을 못 찾았을 때, 그리고 정말 내가 어디에 적성이 맞는지 모를 때, 그럴 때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 보일 수 있고요. 그걸 남들이 봤을 때는 좀 삐딱한 그런 모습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각자의 그런 색깔을 잘 찾아나가다 보면 정말 열정적으로 무언가에 집중하고요. 그렇게 또 자신을 사랑하면서 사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 더 플러스를 해서요. 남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그것 또한 하나의 열정을 갖게 되더라고요.
결혼을 하신 분도 계시고 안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서 정말 내가 책임져야 되고 사랑해야 될 그런 존재가 생기면요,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에너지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시간도 더 아껴 쓰게 되고 또 없는 체력 막 써가면서 그렇게 내 아이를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내 몸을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동행자님들 이번 한 주 정말 애쓰셨고요. 주말도 푹 쉬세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난 휴일에 작은 딸과 삼척 활기 치유의 숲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자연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무도 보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 딸과 천천히 걸으면서 대화도 하고 이렇게 지냈는데요. 정말 천국이 따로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눈도 좀 보이고요. 나무들도 좀 이렇게 많이 있죠. 지난번 눈이 왔을 때 이런 음달은 녹지가 않아서 아직도 이렇게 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족욕 체험이라고 그래서 발 이렇게 마사지하는 곳이 있다고 그래서 한번 가봤습니다. 그래서 삼척 시민은 오천 원이고요. 그냥 일반 분들은 칠천 원이에요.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굉장히 좋은 그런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아주 간단한 건데요. 물, 물에 뭐 어떤 쑥물 그리고 뭐 소금 이렇게 좋은 것들을 섞어 주셨어요. 그래서 한 이십 분 동안 있다가, 어, 이렇게 있는 건데 혈액순환도 되게 잘 되고요. 손도 따뜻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주 좋은 경험을 했고 딸이 다음에도 또 오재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다 하고 나서는 차도 주셔가지고 따뜻하게 마시고 왔습니다.